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우리 월요일 아침 일상의 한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월요일을 맞이했네요. 월요일을 힘차게 시작하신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힘으로 잘 살기는 어렵죠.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필요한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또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고 길을 여시어서 이 한 주간이 축복의 주간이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봉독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예수님도 영적 전쟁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고 그 시험, 영적 전쟁 속에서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것의 내용은 이런 거죠. 첫 번째 아담으로 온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이 영적 전쟁에서 실패하잖아요. 아담에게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유혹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고 아담의 뒤를 이은 모든 인류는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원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죄의 성품이 갖고 태어나는 것이고 죄의 속성을 갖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생각하고 죄를 행동하고 그렇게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귀는요, 점점 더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첫사람, 첫 아담이었던 이 아담에게 준 권세, 창조의 면류관의 권세, 그것을 마귀에게 팔아버렸기 때문에 마귀가 그 모든 권세를 가지고 그 전세권을 가지고 지금은 세상의 왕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마귀의 권세를 멸하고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뿐만 아니라 우리들로 하여금 영원한 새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자 마귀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것이 또 마귀의 욕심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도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신데 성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할 이유도 없고 그것을 가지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마귀는 쫓겨가고 오늘 11절에 있는 것처럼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수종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다고요. 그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으로, 예수님 주시는 권능으로 오늘도 마귀의 시험을 이길 줄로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나 주께서 능력 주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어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이고 이 영적 전쟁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사실 그래요. 마귀는요, 예수님을 공격하였을 뿐만 아니라 첫사람 아담을 공격한 이후에 그 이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방해하기 위하여서 가인으로 하여금 아벨을 죽이게 하고요. 노아 시대가 되었을 때는 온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있게 만들고요. 그리고요, 바벨탑을 쌓게 하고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셨을 때는 아브라함을 넘어뜨리려는 여러 일들이 일어나고요. 이삭과 야곱과 그 뒤를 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보면 수많은 선지자들이 일어나는데 그들을 공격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를 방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로 유혹하여 넘어뜨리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넘어뜨립니다. 의로웠던 사람들도 넘어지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영적인 도전을 하고 그 이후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이 영적 도전 앞에서 영적 전쟁 앞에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 힘으로는 싸워 승리할 수 없으나 주님의 능력으로 싸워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이 세 가지 시험, 예수님이 겪으셨던 세 가지 시험은 우리가 잘 아는 시험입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셨기 때문에 배가 고픈 예수님께 찾아와서 마귀가 유혹하는 것이 이 돌덩이 가지고 떡덩이 만들어서 그건 먹으라는 겁니다. 먹는 시험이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먹는 것 참 중요하거든요. 이 먹는 것에 넘어지기 쉬워요. 첫사람 아담이 거기에 넘어지잖아요. 하와 뭐에 넘어져요? 선악과라는 열매 먹는 거에 넘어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마귀가 시키는 대로 그 선악과를 먹으니까 그 선악과를 보니까 어때요? 아, 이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따먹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시험이 먹는 거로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서에 나오죠. 식탐은 죄라고요. 탐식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요사이 사람들이 이 먹는 것 때문에 너무 매여 있잖아요. 잘 먹으려고 합니다. 한 끼라도 고기를 못 먹으면 못 먹었다고 생각하고요. 사람들이 먹는 것에 집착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용사들 보면요, 성 프란시스가 그랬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먹는 걸 초월해서 살았어요. 초월했다는 이야기는 그것에 매이지 않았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채소를 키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갔던 거죠. 그래요. 오늘날 우리 시대가 먹을 것 없어 굶주림 시대가 아니잖아요. 너무 많이 먹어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는데 이 뱃살 이거 다 어떡할 거냐고 그렇게 걱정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시대에 예수님이 말씀으로 식탐으로 먹는 것으로 유혹하는 마귀를 물리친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우리의 삶을 한번 조율해 보십시다. 절제해 보고 삶의 어떤 규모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다. 두 번째는 뭐였어요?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시험합니다. 명예욕입니다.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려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천사들을 보내서 안 다치게 할 거니까, 그러면 세상에 인기 얻지 않겠냐는 겁니다. 세상에 인기 얻는 거 사람들은 좋아하잖아요. 세상에 인기를 얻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잖아요. 지금 SNS, 저도 뭐 페이스북은 합니다만은 SNS를 하거나 유튜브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왜 그래요? 그 세상의 인기를 얻으려고. 그 유튜브나 아니면 또 저 페이스북이나 어떤 거를 해도요, 싸이나 뭐 이런 거나 여러 가지 하잖아요. 인스타그램도 한다고 그러고 하는데 거기에 몇 명이 좋아요를 눌러주는지 누가 보는지 거기에 집착하고 있어요. 저도 냉천골의 아침 몇 명이 보는지 가끔 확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얼마나 묵상하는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 외에 다른 관심을 안 가지려고 늘 애를 쓰는 거예요. 왜요? 사람 숫자에 매이면 제가 거짓되기 쉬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그래요. 시대가 그래요. 명예요. 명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죠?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나한테 산꼭대기에서 온 천하만국의 영광을 다 보여주고, 왜요? 세상 권세는 마귀가 잠시 동안 갖고 있으니까 다 보여주고, 야, 나한테 절만 해라, 이거 다 줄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권력만 잡을 수 있고 힘만 가질 수 있다면 마귀한테도 절하겠다는 그런 심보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 영혼은 어떠하든지, 내 영원한 미래는 어떠하든지 당장에 잘 살 수만 있다면 양심도 팔아버리고 신앙도 팔아버리겠다. 이것이 지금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마 이것이 가장 대표되는 영적 전쟁의 모습일까요? 먹는 것으로 대표되어지는 우리 육신과 관련된 것들로 계속 유혹할 것이고요. 명예욕으로 유혹할 것이고 권력으로 유혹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이라도 얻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막 갑질을 하고 성질을 부리고 온갖 포악한 행위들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이걸 얻으려고 막 온갖 그런 비굴한 일들을 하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먹는 것도 절제하고, 그래야지 이 짐승이지만 피를 덜 흘리게 되잖아요. 그리고 너무 많은 고기들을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절제하면서 식생활의 어떤 균형도 맞추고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기도 하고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명예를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인생을 살고, 권력과 힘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마귀를 이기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가 가진 특권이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첫사람 아담을 넘어뜨린, 영적 전쟁에서 넘어뜨린 마귀는 예수님조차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우리 힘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들에게 영적 전쟁을 계속 걸어오겠지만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풍성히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월요일 아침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묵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주기도문 내용 속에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는 부분을 살펴보면서 특별히 영적 전쟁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나이다. 아버지여, 우리의 현실의 영적 전쟁이 계속되기에 이것이 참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들 귀로 들으며 마음의 말씀이 새겨지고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서 악한 마귀의 세력을 이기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사람 아담을 공격하여 넘어뜨린 사탄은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조차 공격하였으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 힘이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아갈 때 능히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마귀를 대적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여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믿음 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는 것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먹는 것으로 대표되어지는 먹고 마시고 입고 거하고 하는 이런 것들에 너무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첫사람 아담은 선악과 먹는 것에 넘어졌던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배만 채우는 인생이 아니라 나누고 베푸는 데까지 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예욕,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명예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님의 이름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다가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자자손손 잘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력욕, 힘을 가지려고 그래서 내가 갑질을 하고 내 어떤 권세를 가지려는 것이 아니라 힘이신 하나님, 능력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살아가는 우리들 됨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전인이 건강하며 진정으로 삶의 길이 열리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찬송과 기쁨이 넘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냉천골의 아침을 묵상하는 주의 그 백성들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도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사업의 여러 길들을 여시며 삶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되 무엇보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예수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 복을 내려주시며 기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한 주간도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문제가 풀려지고 삶의 길이 열리며 주와 함께 날아오르며 어제 나눈 말씀처럼 우리가 주의 축복의 자리, 풍랑이 있는 바다를 밟고 가는 기적의 주인공 되기 위하여 리스크를 taking할 수 있는, 손해도 감수하면서 그러나 그것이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서 축복의 씨앗이 된다는 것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성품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날도 복 주실 하나님, 은혜 주실 하나님, 말씀대로 승리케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430장 이 한 주간 주와 함께 길 가십시다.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찬송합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